You never said a word, you didn't send me no letter.
오늘은 보홀에 있는 타이거 무에타이 와봤습니다. 여기 보면은 뭐 육각 케이지? 육각 케이지 맞나? Octagon 있고, 그 다음에 아마도 bagging 연습하는 거, 킥 해야 되니까 아마 긴 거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차려면은 긴 거 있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고, 여기 보면은 사각 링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링하고 더 있고, 타이머 있고, 그 다음에 글러브랑 shin guard랑, 아마 여기서 MMA 뭐 드릴 하는 것 같아요. Stepper 있고, Hand wrap 여기 말리고 있고, 사실 뭐 건강이 계속 안 좋아져서 그냥 있는데, 보홀에 있을 때도 좀 운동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쪽에 있습니다. 아마 여기는 누가 운동을 했었나 보네요. 이쪽에 전 시간에. 그 다음에 로프 있고, 그리고 땀 보니까 뭐 로프 쳤나 본데, 여기 뭐 cone이랑 ladder랑 그 다음에 아령 있고, 뭐 위에는 이렇습니다. 위에는 이렇고, 그 다음에 뭐 이쪽에 시계 볼 수 있게 돼 있고, 노래는 계속 나오는 것 같고, Conditioning이 저쪽에서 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다는 이쪽에 백 연습하고, 그 다음에 뭐 링에는 보통 안 쓰니까, 케이지는 어차피 저도 뭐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이거 케이지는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고, 그리고 이쪽에 립 세션이 있고, 여기서 뭐 덤벨이랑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Bulgarian bag이었나? 이거 있고, kettlebell이 되게 되게 큰 게 있습니다. Kettlebell 되게 큰 게 있네요. Medicine ball 있고, 그 다음에 아마 타이거짐 제품들 파는 것 같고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와이파이도 있고, 저 dips 할 수 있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Sorry, I will get this one.
Yes.
여기 보면은 스케줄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오전이랑 오후 클래스 있는 것 같고, 오전에는 무에타이, 그 다음에 MMA 트레이닝 있네요. 그리고 오후 term에도 있고, 보통 점심 때는 아마 personal training 할 겁니다. 1대1 코치 붙여가지고 아마 할 거고, 금요일까지 일정, 토요일까지 일정 있고, 주말에는 일요일에는 뭐 요가랑 그 다음에 스파링 하네요. 스파링. 스파링해서 달려 있고, 무에타이 같은 경우에는 all level이고, 복싱도 all level이고, 그다음에 저녁에 아마 선수반인 것 같아요. Advance 반이 있는 거 보니까 잘하신 분들 뭐 저녁에 오시면 되고, 가격 같은 경우에는 Can I see the price list? Thank you, thank you. 여기 보면은 single class 있는데 day pass랑 그 다음에 뭐 주 단위, 그 다음에 1 month 이렇게 있는데, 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클래스만 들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anytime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몇 클래스 듣든지 상관없는 것 같고, 여기 보면은 1대1 세션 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는 좀 합니다. 가격이 생각보다 하는데 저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좀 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